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새날이 시작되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는 그 삶의 자리가 우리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귀한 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전하고 싶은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사무엘상 이십오 장 십 절 십일 절 말씀입니다. 나발이 다윗의 사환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다윗은 누구며 이새의 아들은 누구냐? 요즘에 각기 주인에게서 억지로 떠나는 종이 많도다. 내가 어찌 내 떡과 물과 내 양털 깎는 자를 위하여 잡은 고기를 가져다가 어디서 왔는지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주겠느냐 한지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다윗이 사울 왕에 의해서 쫓겨다니던 그 시절의 기록입니다. 다윗에게는 수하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다윗은 그들을 먹여 살려야 할 책임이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부유한 자로 소문난 나발이라는 사람이 양털을 깎는 날이 이르렀다 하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양털 깎는 날은 일종의 큰 잔치가 벌어지는 날인데요. 이에 다윗은 사환들을 보내서 그 잔치에 쓰여질 음식 가운데 일부를 자신들에게 좀 허락해달라 부탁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나발이 다윗의 부탁을 받고 나서는 망발을 일삼게 됩니다. 다윗이 누구냐? 이새 아들이 누구냐? 이렇게 다윗을 우습게 여기고요. 또한 다윗의 사환들에게 큰 모욕을 안겨주게 됩니다. 이 일에 대해서 다윗은 분노했고요. 다윗이 군대를 일으켜 나발의 집을 치러 온다 하는 소식이 전해지게 되는데요. 그로 인해 결국 나발은 스스로 두려움에 죽고 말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사람이 사람을 무시하는 것은 결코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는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존중하고 또 그들을 사랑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어야 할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어찌 우리가 누군가를 무시하고 또 소외시키고 나몰라라 하고 할 수 있단 말입니까? 그것은 결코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이 아닙니다. 이 나발이라는 사람, 그와 같은 하나님의 뜻을 알았어야 했습니다. 아무리 자신이 가진 것이 많다 해도 가진 것이 많은 그것이 다른 사람을 무시할 이유가 될 수 없다는 사실 말입니다. 하나님께 주신 부, 또 우리에게 주신 지식, 우리에게 주신 권세, 그 모든 것은 함께 나누며 쓰라고 주신 것이지 어느 한 개인에게만 쓰라고 주신 것은 아니라는 것을 우리 모두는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새해인데요. 저와 여러분의 삶에 우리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시는 사람들, 그가 누구이든 간에 저와 여러분은 그들에게 만남의 축복이 되기를 바랍니다. 나발과 같은 어리석은 선택을 해서 우리의 인생에, 우리의 대인관계에 어려움이, 먹구름이 끼는 그런 일들은 없어야 한다 하는 말씀입니다. 아무쪼록 이천이십이 년 어려운 시절이지만 저와 여러분만큼은 더 많은 사람들을 축복하고 그들을 세워주고 무엇보다 품어주면서 하나님 나라의 일들을 도모하는 하나님의 귀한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